입력 2019.0 48시 7분 OSEN 최나영 기자, 가수 그리즐리의 신곡 벤치, 벤치가 차트 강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 3일 발매된 그리즐리의 새 싱글 앨범 벤치, 벤치가 인디 차트, R&B 차트 등에서 선전 중인 것. 겨울철 누군가를 떠올리게 하는 분위기를 머금은 새 싱글 벤치, 벤치는 R&B 장르의 매력을 담은 곡으로 가사 하나하나가 그리즐리의 음색에 버무려져 아주 매력적인 곡으로 탄생됐다. 벤치, 벤치는 같은 날 발매된 인기 신곡들과 더불어 많은 사랑을 받으며 음원 사이트 장르별 차트에 상위 랭크됐다. 그리즐리는 앨범을 발매할 때마다 음원 사이트 장르별 차트의 상위에 랭크되며 일명 믿듣그, 믿고 듣는 그리즐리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다. 한편 그리즐리는 벌써 12시로 맹활약 중인 가수 청하의 응원글과 함께 작곡가와 가수의 특별한 인연 또한 주목받고 있다. nycosun.co.kr 사진, 이고엔.